추석을 앞두고 생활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번 추석에는 정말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명절 전에 누구나 생활비처럼 바로 쓸 수 있는 지원금이 지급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하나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건 나도 알지 하고 넘어가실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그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조건만 맞으면, 그리고 조금만 준비하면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같은 시기에 겹쳐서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시점입니다. 보통 이런 지원금은 신청만 해도 한참 뒤에 들어오곤 했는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지급 시기가 이미 확정됐습니다. 즉, 신청만 해두면 추석 전에 바로 계좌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정말 크고 그래서 더 놓치면 아쉬운 겁니다. 지금 당장 얼마를 받을 수 있냐, 누가 대상이냐, 어떻게 신청하냐 궁금하시죠? 하지만 여기서 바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만 전체 그림이 보이고 왜 이걸 꼭 챙겨야 하는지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절차 자체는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그런데도 몰라서 놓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1년 전에도 같은 혜택을 바로 앞에 두고도 모르고 지나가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분들이 아, 내가 왜 미리 몰랐을까 하고 후회하신 사례도 많죠. 이번 추석만큼은 여러분은 그런 아쉬움을 절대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명절에 가족들과 조금이라도 더 여유롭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꼭 필요한 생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공유해주시면 여러분만 챙기는 게 아니라 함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추석 전에 챙길 수 있는 전국민 혜택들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어떤 걸 꼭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가족이나 부모님께 어떤 걸 챙겨드려야 하는지 감이 확실히 오실 겁니다. 첫 번째, 2차 소비 쿠폰입니다. 신청 기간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예요. 이번에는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가 대상인데 1인당 10만 원씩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자동 지급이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1차 때 이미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차피 작년에 했으니까 그냥 들어오겠지 하고 넘기시는데요. 그 생각 때문에 10만 원, 많게는 가족 단위로 수십만 원을 날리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부부와 자녀 2명, 4인 가족이라면 최대 40만 원이잖아요. 신청 여부 하나 차이로 명절 밥상 비용, 왕복 교통비가 통째로 날아가는 겁니다. 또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결제 수단을 지역 상품권 방식으로 선택하는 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전북 고창군 주민이라면 고창사랑 상품권으로 받아서 지역 상권에서 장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명절 전후로 필요한 생필품, 제수용품을 준비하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공연 전시 할인권입니다. 이건 전 국민 누구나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공연은 1매당 1만 원 할인, 전시는 1매당 3,000원 할인을 해줍니다. 신청도 온라인에서 간단히 하실 수 있고 발급만 받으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부모님과 함께 뮤지컬을 보러 가면 2인 기준으로 2만 원 할인, 여기에 전시 할인권까지 챙기면 가족 나들이 비용이 꽤 줄어듭니다. 특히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 공연장, 미술관, 박물관도 포함되기 때문에 평소 문화생활을 즐기지 못했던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명절 때 가족 모임만 하다 보면 답답하잖아요. 이 할인권을 활용해서 연극, 영화, 전시회 같이 가면 오히려 명절 이벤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입니다. 만 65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이라면 최대 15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 방식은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이에요. 사용처는 헬스장, 수영장, 탁구장, 파크 골프장 등 제로페이 가맹 스포츠 시설이라면 어디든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영광군에 사는 68세 방정호 어르신이 수영장 3개월 이용권을 15만 원에 결제하셨다고 해봅시다. 이 상품권으로 결제하면 본인 부담은 0원이 됩니다. 운동하면서 건강 챙기고 생활비까지 절약되는 거죠. 그리고 이 혜택이 좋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문화생활이나 여가활동 지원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걸 넘어 어르신들의 건강, 사회적 교류, 정서적 안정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생활의 질 향상 효과가 크다는 거죠. 다시 정리해드리면 전국민 90%가 받을 수 있는 2차 소비쿠폰, 선착순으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연 전시 할인권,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어르신을 위한 스포츠 상품권. 이 세 가지는 누구나 조건만 맞으면 꼭 챙겨야 하는 혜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전국민 혜택과는 별개로 주소지에 따라서만 받을 수 있는 지역 한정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전국민 대상은 아니지만 해당 지역 주민이라면 금액 규모가 상당해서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의외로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뉴스나 대형 포털에 크게 나오지 않고 주로 지역 주민센터나 군청 홈페이지에만 올라오기 때문이죠. 첫 번째, 전남 영광군 민생안정지원금입니다. 영광군은 군민 생활 안정을 위해 모든 군민에게 1인당 30만 원씩 지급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조건이 특별히 까다롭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영광군에 주민등록이 돼 있고 거주하고 계시면 대부분 해당되죠. 이걸 가족 기준으로 환산해 볼까요? 만약 4인 가구라면 총 120만 원이 들어옵니다. 추석 명절이 다가오는데 120만 원이면 제수용품 준비부터 교통요금, 손주 용돈까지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추석 전에 지급 확정이기 때문에 신청만 해두시면 명절 전에 바로 생활비로 쓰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군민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보너스가 생긴 셈이죠. 두 번째, 전북 고창군 군민 활력지원금입니다. 고창군은 금액 규모가 훨씬 큽니다. 군민 1인당 50만 원씩 가구원 수에 따라 지급하기 때문에 4인 가족이라면 무려 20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고창군 지원금은 대부분 지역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됩니다. 즉, 대형 온라인몰이나 외부 마트에서는 쓰기 어렵고 주로 지역 전통시장, 동네 상점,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고창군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명절 전에 지원금을 지급해서 군민 생활을 돕고 동시에 지역 상권도 살리자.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군민 모두가 이득을 보게 되는 셈이죠. 예를 들어 3인 가족이라면 총 150만 원을 받습니다. 이걸 모두 지역 가게에서 사용하면 소상공인들은 매출이 늘고 군민들은 생활비 부담이 줄고 지역 경제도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타 지자체 특화 지원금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우리 지역만의 맞춤형 지원이 운영되고 있는데 홍보가 부족해서 주민들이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의 일부 시군에서는 겨울철 난방비를 가구당 20만 원에서 30만 원씩 추가로 지원합니다. 전남 어촌 지역에서는 어민들을 위해 어획물 운송비를 보조해주기도 합니다. 일부 지자체는 출산 육아 바우처를 지급해서 신생아 부모님들의 부담을 줄여주고, 또 어떤 곳은 청년 주거비 교통비 지원금을 마련해두기도 합니다. 이런 지원금들은 전 국민이 대상은 아니지만 대상자가 해당되면 혜택 규모가 크고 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주소지 기준으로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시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카카오톡 행정 알림톡으로도 안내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의 경우 직접 검색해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대신 확인해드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몰라서 못 받았다는 사례가 많거든요. 정리해드리면 영광군은 군민 누구나 1인당 30만원, 4인 가구라면 120만원. 고창군은 군민 누구나 1인당 50만원, 4인 가구라면 200만원. 이 외에도 난방비, 운송비, 육아청년 바우처 등 지자체 맞춤 지원금이 다양하게 진행 중입니다. 이제는 신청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한이나 조건을 놓쳐서 혜택을 못 받으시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5가지만 기억하시면 절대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첫 번째 꿀팁, 신청 기한은 무조건 캘린더에 기록하기. 지원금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특히 소비 쿠폰이나 지역 지원금 같은 경우 하루만 늦어도 신청이 아예 안 됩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스마트폰 캘린더에 알람을 걸어두시고 시작일에 바로 신청하세요. 두 번째 꿀팁, 신청 방법은 미리 확인해두기. 어떤 지원금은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고 또 어떤 건 주민센터에 직접 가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막상 신청일에 확인하려고 하면 줄 서거나 시스템이 마비돼서 낭패를 보실 수 있어요. 미리 준비만 해두면 5분이면 끝나는 걸 몰라서 몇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 세 번째 꿀팁, 가족 기준으로 계산하기. 지원금은 1인당 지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1인당 10만원씩이라면 4인 가족은 40만원이 되는 거죠. 이걸 따로따로 신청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세대주 한 명이 신청하면 일괄 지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꼭 확인하셔서 가족 단위로 최대치까지 챙기셔야 합니다. 네 번째 꿀팁. 사용 기한과 사용처 체크하기. 특히 상품권이나 쿠폰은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명절 전후로 바로 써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언제까지 어디서 쓸 수 있는지 꼭 보셔야 합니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서는 안 되고 지역 상점에서만 사용 가능한 경우도 많으니까요. 이걸 미리 알아두시면 계획적인 소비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꿀팁. 부모님 지인까지 챙겨드리기. 특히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은 온라인 신청에 익숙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넘어가시다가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부모님 명의로 신청해드리거나 가까운 지인에게 알려드리면 정말 고마워하실 겁니다. 덕분에 가족 전체가 더 큰 혜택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 사례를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듣다 보면 이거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에 사는 72세 이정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 어르신은 기초연금을 이미 받고 계셨기 때문에 추가 지원금은 본인과 상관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기초연금 대상자니까 이런 소비 쿠폰은 자동으로 들어오겠지 하고 그냥 넘기신 거죠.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소비 쿠폰 2차는 반드시 다시 신청을 해야 했는데 그걸 몰라서 신청 기한을 놓치셨습니다. 결국 30만 원을 그냥 날려버린 겁니다. 반면에 같은 동네에 사는 68세 김순자 어르신은 달랐습니다. 딸이 대신 인터넷으로 신청을 해드렸거든요. 소비 쿠폰뿐만 아니라 전시공연 할인권까지 함께 챙기셨습니다. 여기에 지자체 난방비 지원까지 겹쳐서 명절 전까지 무려 45만 원 이상을 확보하셨습니다. 결국 같은 동네, 같은 연령대인데도 알고 신청했느냐, 몰라서 넘겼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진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전북 고창군에 사는 55세 자영업자 박영호 씨입니다. 박 씨는 코로나 이후 매출이 줄어서 생활이 빠듯했는데요. 고창군에서 자체적으로 지급하는 군민활력지원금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신청했습니다. 덕분에 소비쿠폰 2차 10만 원과 함께 군민활력지원금 20만 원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총 30만 원이 생활비로 들어온 거죠. 박 씨는 이거 모르고 넘어갔으면 한 달 카드값도 못 냈을 거다라면서 크게 안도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전남 영광군에 사는 43세 주부 이은영 씨입니다. 이 씨는 아이 셋을 키우는 다자녀 가정인데요.
영광군에서 진행하는 민생안정지원금 대상이 되면서 4인 가족 기준으로 무려 200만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명절 장보기, 아이들 학용품, 그리고 밀린 공과금까지 한꺼번에 해결하면서 이번 추석은 진짜 마음 편하게 보낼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경기도 수원에 사는 35세 청년 김민수 씨입니다. 김 씨는 원룸에 살고 있는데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청년 주거비 지원 사업을 챙겼습니다. 매달 20만 원씩 1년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에 소비쿠폰 2차 10만 원까지 합치니 이건 단순히 용돈이 아니라 생활비 구조가 달라지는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부산에 사는 60세 은퇴자 최철수 씨입니다. 최 씨는 평소 운동을 좋아해서 수영장을 다니셨는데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주는 스포츠 상품권 혜택을 몰라서 그동안 전부 자기 돈으로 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주민센터에서 안내를 받아서 신청했더니 헬스와 수영을 합쳐서 연간 15만 원까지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최 씨는 이렇게 쉬운 걸 왜 이제야 알았는지 모르겠다고 아쉬워하면서도 앞으로는 복지 소식을 꼼꼼히 챙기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데도 몰라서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추석 전에 지급이 확정된 혜택들은 신청만 하면 바로 계좌로 들어오기 때문에 생활비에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들으신 사례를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내 상황에 맞는 혜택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영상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금이나 쿠폰 제도는 대부분 신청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에 해야지, 나중에 알아봐야지 하고 미루다가 막상 챙기려면 이미 마감이 끝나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한번 놓치면 대부분의 지원금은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 전에 꼭 챙겨야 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조건 확인입니다. 전국민 혜택이라고 해도 소득 상위 10%가 제외되는 경우가 있고 지자체 혜택은 주소지와 실제 거주지가 달라서 탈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하기 전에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본인 해당 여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온라인 신청이 많아졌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가족이나 지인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부모님 대신 자녀가 신청해드려서 혜택을 챙긴 사례가 많거든요. 이건 가족 모두의 생활비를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비 절약과 마음의 안정입니다. 지원금은 단순히 현금으로 받는 게 아니라 명절 앞두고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큽니다. 예를 들어 10만 원만 덜 나가도 장바구니 부담이 줄고 가족과의 명절 자리가 한결 넉넉해집니다. 이 정도면 괜찮다, 올해 추석은 준비가 되었다라는 마음이 생기면 그 자체로 여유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거죠. 추석이 다가오는 지금 생활비 부담이 큰 시기인데요. 이런 지원금들을 꼼꼼히 챙기시면 현금 쿠폰 상품권까지 모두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명절을 훨씬 여유롭게 보내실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중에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놓치지 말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실생활에 꼭 필요한 혜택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은 잊지 마시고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 가족이나 지인분들께 공유해서 함께 혜택 챙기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번 추석 생활비 절약하시고 마음까지 넉넉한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